안녕하세요. 청라최고덴트입니다. 오늘은 코나 후도어 운전석 후도어 판금도장입니다. 우선 요거 코나 이제 도장 색상은 화이트 3코트 펄입니다. 우선은 색상이 진짜 안 맞아요, 이 색상은. 근데 이거 원래는 블렌딩 하려고 했었어요. 원래 요렇게 퍼티 들어가고 스노펙가 올라가고. 근데 색상이 너무 안 맞아서 그냥 판도장으로 전체 다 도장을 했습니다. 근데 제가 시편을 저희가 만든 게 있었는데 그게 잘 맞네요. 색깔이 거의 이색이 없습니다. 원래 한판 도장은 거의 이색이 조금씩 나거든요. 아, 이거 저희가 이제 코나 전문점 될 것 같아요. 진짜 색상 잘 맞습니다. 3코트 화이트 펄이고요. 요 밑에 하단은 여기 판금 퍼티가 여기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는 어쩔 수 없이 교환을 해야 돼요. 그리고 스크래치도 나 있어 가지고 요건 교환했습니다. 그리고 요쪽은 원래 거 살리고요. 이렇게. 강빨이 의외로 여기 OEM 라인에서 나오는 칠이 더 오렌지 필 더 있어요. 예, 더 오렌지 필 더 많고요. 여기 광이 더 잘 나오네요. 강빨이 아우 칠한 게 더 좋네요. 이렇게 판금 도장으로 완료되었습니다. 여기까지 코나 운전석 후도어 판금 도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